상당수 지원자분들이 자기소개서 때문에 정말 취준이 힘들다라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 계시고, 자소서 작성에 관련된 소재를 고민하거나 작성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아마 쏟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자소서 최종 제출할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 이 세 가지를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으려면 정말 이런 실수해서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정말 치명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이 부분 체크하지 않는다면 땅을 치면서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공채가 어느 정도 진행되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경우들이 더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시점에 더욱더 신경을 쓰시면서 관련 내용을 이해하시고 적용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소서 작성하다 보면 오타가 발생할 수 있어요. 한두 개 정도 발생하는 거는 사실 감점 요소가 아닐 뿐더러 면접에서도 뭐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을 크게 압박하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오타가 많은 건 절대 좋은 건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여러분들이 정말 주의해야 할 것은 회사명을 오기재하는 경우거든요. 이전에 지원했던 공공기관의 이름을 그대로 활용해가지고 복붙을 한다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서류 전형에서도 감점이 있을 뿐만 아니라 면접에서도 엄청난 압박을 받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엘지전자 지원하는데 삼성전자로 <laughs> 쓴다라든지, 뭐 제가 한국전력공사에 지원을 하는데 한수원이라든지 관련된 공사에도 지원했던 이력이 있다. 자, 그러면 이 컨트롤 F를 누르셔가지고 한수원이라고 검색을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눈을 믿는 것도 좋은데 우리는 우리가 작성한 자소서 내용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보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중, 삼중으로 점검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되 이 검색 기능을 활용하셔가지고 그러한 실수들을 예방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 생략했다가 나중에 여러분들 지옥문이 열릴 수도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이런 실수는 여러분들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 이제 복붙하시면서 주의해 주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어느 정도 이제 기준 자소서를 완성하시고 그 자소서를 이제 복붙하시면서 활용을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여러 기업을 지원하는 분들에게 특히 많이 발생하는 상황일 텐데요. 그 복붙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 마지막 문장을 생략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 아마 이렇게 해보신 분들은 이게 무슨 <laughs> 말인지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실 텐데, 나는 당연히 다 이 드래그를 해가지고 다 복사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끝부분이 잘려가지고 이제 복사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본인이 이제 그걸 모르고 당연히 복붙됐겠죠. 왜냐면 윗부분에 그게 있으니까 붙여넣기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질적으로는 그 기능에 따라 가지고 이런 오류들이 발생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복사하고 붙여넣기를 활용하시는 분들은 처음 앞부분에 있는 문장만 확인하실 게 아니라 제일 마지막 문장에서도 내가 원래 복사하려고 했던 문장들이 다 들어갔는지 이 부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정말 어이없게 어, 뭐지? 내가 왜 이거 마지막 <laughs> 문장을 입력을 안 했지? 이런 분들이 꽤 계세요. 그래서 이런 실수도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은 뭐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저장을 해서 다시 보기가 가능한 기업이 있고 저장 후에 본인이 제출한 이 자기소개서를 확인하지 못하는 기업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면접에 갔을 때 아, 내가 자기소개서에 어떤 내용을 정확하게 기재했는지 잘 몰라가지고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괜한 그런 불안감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면접 준비에 집중해야 되는 부분을 준비하지 못하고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이제 면접을 대비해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제출한 자기소개서에 대한 버전을 별도 폴더에 관리를 좀 해주셔야 돼요. 최종 제출한 부분들은 따로 이렇게 좀 모아 놔두셔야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려 봅니다. 노력을 해서 당연히 좋은 결과 나왔으면 하죠. 근데 한정된 그런 채용 규모 때문에 모두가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는 그런 현실적인 부분들이 있잖아요. 열심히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이없는 실수 때문에 탈락한다? 이건 너무 안타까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땅을 치면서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다시 한번 이 부분 신경을 써주시고요. 최종 합격하는 그날까지 이런 부분들을 좀 습관화하시고, 습관화하기 어렵다면은 모니터에 붙여두세요. 최종 제출 전 세 가지 체크 사항 실수 없이 여러분들이 그동안 노력했던 부분들을 온전하게 회사에 전달하면서 좋은 결과로 연결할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드리면서 힘내시고 우리 꼭 최종 합격합시다. 감사합니다.